운동할 때 손목 안 좋다고 하신 분들 정말 많은데 이건 운동이 아니라 사실 일상생활 그 자체에서 이 손목은 단 한순간도 쉬지 않는다는 그 자체가 문제거든요. 더 큰 통증이 오기 전에 반드시 풀어줘야 되는데요. 지금 여러분 앉아 계신 그 자세에서 바로 할 수 있는 효과적인 동작을 소개해 드릴게요. 가장 유명한 손목 스트레칭입니다. 손끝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겨주는 동작인데 제가 여기에 핵심 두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. 손목을 스트레칭할 때 어깨가 올라가는 게 가장 최악의 상태거든요. 그때 여러분들 손바닥을 겨드랑이에 두고 이 손바닥을 깍 깨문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고정시킨 상태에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고요. 두 번째는요, 여러분들 손바닥 전체를 감싸는 게 아니라 가능하면 손끝 바깥쪽 제일 끝을 당기면 당길수록 압도적으로 시원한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마지막 한 가지 필살기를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 앞에 책상이 놓여져 있다면 하다 보면 이렇게 손으로 당기는 것조차 조금 번거롭고 귀찮거든요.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장 손가락 끝라인을 책상 테이블 위에다가 접지시켜 두시고요. 겨드랑이에 힘을 준 상태에서 손바닥을 조금 진지하고 꾹 눌러주는 동작을 삼십 초만 버텨보시면 여러분들 손목이 날아갈 듯 시원함을 바로 느끼게 되실 거예요. 그렇게 좌우 삼십 초씩 두 세트를 반복하신 다음에 손목을 이렇게 돌려보신다면 그 전에 느끼지 못하셨던 정말로 이 전체가 날아갈 것 같은 시원한 개운한 느낌을 바로 느끼게 되실 겁니다.